네, 안녕하세요. 김 교수입니다. 자, 모니터랩이 어, 이제 상장 이후에 좀 바닥에서 움직이는 모습들이 또 나오고 있어요. 분명히 그 전에도 요런 한때 또 흐름을 만들어냈는데 그 큰한 뭐 큰, 어, 급등을 만들어내기보다는 좀 이렇게, 어, 잠시 반등이 나왔다가 금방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 모니터랩이 지금 속해 있는 이 테마 있죠. 이 테마가 지금 큰 바람을 불고 오고 있다는 거. 그리고 그 바람 속에서 이 모니터랩이 또 하는 역할들, 대장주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뭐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더 유심히 봐야겠는데, 여튼간에 모니터랩이 그 테마에 지금 흐름 속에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으로 인해서 지금 최고가 이만 삼천 원 뭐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어, 만 원, 이만 원대까지는 일단은 한 번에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테마 재료가 엄청나게 커, 크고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 내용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에는 그 흐름들 나와 있는 기사 내용 그리고 리포트 내용까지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용 나와 있는 거 보시면은, 자, 일단 처음으로 보실 게 지금 이 더 비지온부터 시작해서 더존 비지온부터 시작해서 센즈랩, 투비소프트, 한싹, 모니터랩 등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이 관련주 강세다라고 하면서 어, 이번에 신한은행 이 더존 뱅크 컨소시엄에 참여한다는 소식에 뭐 이런 종목들이 올랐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요거는 하나의 명분이라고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만 원까지 갈 재료다? 이건 아닙니다. 그냥 한마디로 일단은 관심을 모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량 늘려가면서 급등락 만들고 하면서 이제 관심을 모으는 거고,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원래 이 모니터랩이라는 기업이 어, 이 에이아이 바우처 뭐 이런 기업으로, 그러니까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근데 솔루션을 제공하면서도 사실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있죠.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런 거 할 수 있다, 저런 거 할 수 있다, 솔루션 제공하면서도 사실 이 에이아이 보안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신사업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이 모니터랩이. 바로 이 에이아이 보안에 대한 부분들이 최근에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이런 내용들 보셨을 겁니다. 뭐 그 트럼프가 뭐 막 경찰한테 잡히는 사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보셨을 텐데, 요게 전부 다 에이아이를 기반한 딥페이크 기술이죠.
바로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그런 합성 사진 같은 그런 부분들인데, 요게 이제 딥페이크라는 에이아이 기술입니다. 근데 요게 이제 본인의 인증 없이 마구잡이로 이렇게 생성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진짜라고 오해하는 경우까지 생겼어요. 그것 때문에 미국에서도 지금 법안이 나오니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대기업 엘지 그리고 삼성 쪽에서는 이미 이 딥페이크 보안 기술이라고 해서 이 기술력을 통한 미국의 신사업 진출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말씀만 드리는 게 아니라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어, 이미 대기업에서는 딥페이크 보안에 대한 부분들로 어, 계열사를 내놓고 지금 신사업 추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를 했고요. 근데 바로 여기 악성 코드 탐지 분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미 모니터랩에서도 솔루션 제공, 그리고 보안에 관련된 솔루션 제공까지 진행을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주가의 변동성이 나타나는 거야. 오늘 같은 날에도. 지금 보시면은 아마 테마주 중에서도 에이아이 혹은 보안과 관련된 어, 웹 인터넷 보안과 관련된 그런 기업들이 지금 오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해보세요. 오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주식시장이 계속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파란불을 그리고 있는 와중에도 보안 관련주들만 엄청 오르고 있다고. 그 이유가 바로 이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런 내용들이 사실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기사화되지 않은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모를 수 있습니다. 모르는 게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알아야죠. 수익을 내려면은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김교수 제 번호, 어, 제 번호 팔이팔구 오공팔오 번호로 이제 모랩이라고, 모니터랩 줄여서 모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지금부터 급등 시작할 이 모니터랩의 매매 시점에 대한 부분들 한번 잡아드려 볼게요. 결국에는 이 매매 시점이라는 게 이런 내용들을 기반해서 여러분들이 잡아가셔야 되는데, 내용들 모른다고 언제까지 수익을 미뤄 두실 겁니까? 수익은 봐야겠고 내용은 모르겠고, 그러면 뭔가 하나는 잡으셔야죠. 바로 매매 타점이라도 잡고 진행을 해보시라고. 지금 누가 봐도 바닥이고 이제 시작합니다. 근데 왜 여기서 잡아야 되는지 근거가 없잖아. 이런 내용을 모르니까. 에이아이 보안과 관련된 새로운 뭔가 내용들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엘지 삼성에서 삼성, 어, 보안과 관련된 부분들, 바로 딥페이크 보안과 관련된 부분들 내용 나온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먼저 좀 보고 진행을 하시라고요. 결국에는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정보도 알려드리고 매매 타점 알려드려서 수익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 항상 응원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어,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고, 그렇게 서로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재능을 좀 서로서로 나눠 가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채널 항상 확장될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분들께 최대한 주식 유튜버로서 수익을 만들어 드릴 거니까 이번에도 여러분들 수익 최대한 크게 가져가시고 어, 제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주셔가지고 서로 이렇게 좀 윈윈할 수 있었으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팔이팔구 오공팔오 여러분들 모랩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최대한 늦지 않게 어, 기회 왔을 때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